안녕하세요. 제가 인간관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. 인간관계 때문에 정말 고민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. 사실 손절을 권장하고 싶지 않거든요. 왜냐면 완전 끊어내는 거는 제가 해본 결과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괜히 구남친 마냥 그 친구의 소식이 들려올 때 심장이 뛴다니까요. 나도 모르게. 좋은 얘기든 안 좋은 얘기든 그냥 이름만 나오면 덜컹덜컹 막 이런 느낌이 있어요. 닮은 사람을 지나가다 보면 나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이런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최대한 멀리 관계를 유지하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보는데, 아, 너무 꼴 보기 싫어 하면 손절해야죠. 저의 손절 기준이 저는 없거든요. 저는 사실 손절을 막 해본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런데 제가 좀 멀리하는 부류들이 있어요. 특히 처음 만날 때 그 사람의 그런 성향을 본다던가 아니면 나랑 만난 친구가 그런 성향이라면은 만나길 좀 꺼려하는데, 그게 뭐냐면은 비교랑 남 얘기 많이 하는 거? 저도 물론 옛날에는 남 얘기 많이 하고 비교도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제가 그런 성격에서 벗어나 보니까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라고는 친하게 못 지내겠더라고요. 이게 나를 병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비교라는 것 자체가 급을 매기는 거잖아요. 그런데 누군가 나랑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어? 나는 그 사람이 되게 괜찮다 생각했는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응? 아니 걔 별론데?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도 모르게 자기 검열을 하더라고요. 그 사람이 별론 거면 나는 도대체 어느 정도로 별론 거지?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, 나의 검열을 하게 만드는 사람은 좀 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은근 많은 거 알아요? 그리고 두 번째, 친구 중에서도 꼭 자기가 제일 잘나야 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저는 그런 사람은 진짜 자기가 꼭 잘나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진짜 피하라고 하고 싶어요. 친한데도, 친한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잘 되면은 진심으로 기뻐해주지 못하고, 물론 질투나고, 질투할 수 있죠. 부러울 수 있죠. 하지만 아, 부럽다, 야, 너 진짜 부럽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이거랑은 다르잖아요. 진짜 약간 이러면서 은근 조금 조금씩 정말 여러분 진짜 깎아내리는 거는 순식간이에요. 정말 사람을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깎아내리거든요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는 그런 사람은 좀 피하고 싶습니다. 이거를 어떻게 아냐면은 주변에 좀 친구가 다양하게 있잖아요. 똑같이 얘기를 했을 때 응? 쟤는 왜 저렇게 반응을 하지? 하는데 아, 뭔가 그게 내가 듣기에 아, 나한테 뭔가 조금 안 좋게 얘기하는 것 같아. 뭔가 나 깎아내리는 것 같아. 라고 하면 정답입니다. 제가 뭐 친구랑 손절한 얘기를 이렇게 막 썰로 풀 수가 없으니까 그 친구가 볼 거 아니에요. 길게 얘기는 못 하겠지만 하여튼 저랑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나의 변한 가치관과 좀 맞지 않았다. 그래서 계속 연락을 하는 게 좀 스트레스였다. 20대 초중반에는 저도 그런 인간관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너무너무 막 머리 아프고 힘들고 외롭고 어떡하지? 막 이랬는데 나이 들수록 인생은 정말 혼자 같아요. 너무너무 혼자 같아. 사실 혼자 있는 게 좋아요. 혼자 같, 혼자 같기도 하고 혼자 있는 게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뭐 친구를 안 만나도, 친구랑 옛날에 통화도 많이 했는데 통화를 안 해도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좋아요. 혼자도 할 게 너무 많거든요. 좀 그런 라이프를 만들어야지 친구를 만났을 때 더 재밌는 것 같거든요. 사실 뭐 친구랑 자주 만나봤자 저는 좀 큰 쓸데기 없는 얘기를 <laughs> 많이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연락 많이 하고 해봤자 저한테 좀 불필요한 얘기? 가끔 만나서 얘기를 하고 가끔 전화하고 이러면 할 말이 많겠지만은 자주 연락을 한다고 해서 친구의 관계가 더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사람은 적당한 거리를 둬야 된다. 가족끼리도 적당한 거리, 친구들끼리도 적당한 거리를 진짜 무조건 둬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야지만 좋은 관계를 좀 길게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요즘은 제가 혼자 있는 게 너무 좋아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혼자 있는 게 좋더라고요. 저도 미치겠어요. 그래서 지금 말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